안녕하세요. 오지는 오진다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멀리 해남군에 왔는데요. 저희가 해남까지 오게 된 이유는 진짜 너무 예쁘게 리모델링된 시골집이 있다고 해서 그 공간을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왔고, 이 시골집은 건축주께서 무려 1년 동안 직영으로 리모델링한 시골집이라고 해요. 직영 공사라도 이런 퀄리티를 낼 수 있다는 게 정말 놀라웠는데, 이 시골집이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집을 보러 가시죠. 네, 저희가 해남군에 도착을 했는데요. 해남군은 나주역에서 차 타고 1시간 반 정도 걸리는 거리에 있습니다. 나주역이 KTX랑 SRT가 다니니까 기차 타고 오셨다가 뭐 렌트를 하셔가지고 여기로 와셔도 좋을 것 같은 곳이고요. 이 시골집이 있는 마을에 와보니까 마을이 진짜 작고 아담하고 뭔가 시골 느낌 딱 들고 너무 좋고요. 이 마을 밖으로 나가기만 해도 바로 논밭이 딱 펼쳐져 있는 공간입니다. 그리고 이 마을 와보니까 저 예쁜 집들이 꽤나 많이 보여요. 네, 옆으로는 작은데 위로는 엄청 높게 된 집들이 많이 보이거든요. 층고가 엄청 높을 것 같은 그런 집들이 많이 보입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시골집은 그 건축주분께서 디자이너분과 함께 1년에 걸쳐서 직영으로 리모델링한 시골집이라고 하는데, 가보니까 진짜 너무 예쁘더라고요. 지금 제 옆으로 담장이 보이지 않으신가요? 네, 바로 이 시골집입니다. 사실 시골에서 볼 수 없는 담장이죠. 예쁜 카페에 가야 보이는 그런 담장이고, 또 담장도 굉장히 높아요. 사실 시골집을 가면 밖에 풍경을 보려고 좀 낮게 하는 편인데 여긴 담장이 굉장히 높게 되어 있습니다. 과연 저 뒤에 어떤 집이 있을지 굉장히 궁금한데 한번 들어가서 봐보실까요?
지금 빼꼼 나오긴 했거든요.
아, 정말요? 오, 네, 기와 정도 보이는데 안에 들어가시면 정말 깜짝 놀라실 겁니다. 가보시죠. 여기는 이렇게 담장이 높다 보니까 또 옆으로 길을 내놔가지고 대문이 따로 필요 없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계단으로 되어 있고요. 이 계단을 보니까 이 집의 지대가 조금 높다는 게 느껴집니다. 네, 돌아보시면 이렇게 넓은 마당에 엄청나게 큰 시골집이 딱 보입니다.
와우.
딱 봐도 통창들이 딱 나 있고 깔끔하게 리모델링이 된 느낌이 보여요. 제가 마당을 좀 살펴보고 실내로 들어가서 봐보시죠.
마당에 여기 조명을 다 이렇게 설치를 하셨나 봐요.
네, 원래 이 마당이 어떤 곳이었냐면 콘크리트 바닥이었대요. 그래서 콘크리트 바닥을 다 깨가지고 이렇게 흙바닥을 만드신 건데, 만드신 다음에 이 조명을 설치하시려고 또 흙을 긁어내가지고 파내가지고 전선을 깔고 이렇게 만들었다고 합니다.
야, 그러면 마당 작업도 어마어마하셨겠는데?
네. 마당 작업이 가장 힘들었다고 하시는데 또 이건 제가 인터뷰 영상을 준비했으니까 인터뷰도 봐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현재 이제 콘크리트 걷어낸 상태니까 다 흙바닥이잖아요. 이렇게 이쁘게 나무들을 심어놓고 가꾸고 계시는 중인 것 같아요. 리모델링이 막 끝났다고 들었거든요. 그래서
아, 근데 이 흙바닥에 이렇게 밑에 전기선이 들어간다는 게 좀 신기하네요.
네, 그러니까요. 사실 요즘 이렇게 마당에 태양열 조명들 많이 설치하시잖아요. 근데 태양열 조명이 그 위에 충전하는 판이 노후가 되면서 충전이 안 될 때가 있대요. 그러면 또 교체해줘야 될 수고스러움이 있는데, 이렇게 바닥에 선을 매립을 해가지고 밖에 조명을 달아놓으면은 조금 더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죠.
비용이 좀 들겠지만.
네, <laughs> 맞습니다. 네, 우측을 보면 또 작은 평상이 만들어져 있어요.
야, 이건 또.
여기 딱 이렇게 앉아가지고 둘이 앉아가지고 현우도 앉았으면 좋을 건데, 그쵸? 앉아가지고 여기 딱 수박 주스 하나 올려놓고 마시면서 마당을 딱 즐기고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은 공간이네요. 네, 제 집 뒤쪽도 좀 봐볼까요?
여긴 다 직접 만드신 거죠? 뒤에는.
원래 여기가 진짜 어마어마한 대나무 밭이었다고 합니다. 네, 다 이렇게 싹 깔끔하게 걷어내시고 이렇게 옹벽을 쌓아 놓으셨는데 아마 이 작업도 상당히 힘들었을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그쵸? 비용이 많이 들었을 것 같은 공간입니다.
오.
집 뒤쪽도 굉장히 깔끔하죠? 또 여기 뒤에도 벤치 의자가 있어가지고 여기 앉아가지고 또 쉴 수 있는 공간이네요.
아니, 집이 겉에서만 봐도 정말 예쁘네요.
실내에 들어가면 더 놀라실 거예요. 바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실내로?
네.
네. <laughs> 이제 시골집 한옥답게 이렇게 문도 나무로 만들어 놓으셨어요. 이제 대부분 이제 리모델링 하시면 쇠문으로 많이 바꾸시는데 이렇게 나무 문으로 해줘도 너무 느낌이 좋을 것 같아요. 들어가 보실까요?
오.
네. 또 일반 시골집과는 다르게 이렇게 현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밑에 보시면 이렇게 대리석이 쭉 깔려 있고요. 여기까지 신발을 신고 들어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뭔가 아파트에 온 듯한 느낌도 들고, 또 우측을 보면은 바로 또 나갈 수가 있어서 원래는 여기가 마루가 있던 공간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네, 또 이렇게 통창이 나 있으니까 오, 너무 개방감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쵸?
근데 통창이라고 하면 보통 이제 단열 이게 좀 신경이 쓰이는데 그런 건 문제가 없었을까요?
네, 이 통창 같은 경우는 원래 이제 북부지방 같은 경우는 삼중 유리를 많이 사용하신대요. 근데 여기는 이제 해남 남쪽이다 보니까 따뜻하니까 이중 유리를 사용하셨는데 겨울에도 전혀 문제없이 따뜻하다고 하거든요. 네, 요즘은 통창도 이렇게 단열이 잘 되니까 단열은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삥 돌아보시면 바로 이제 주방이 보이는데 한번 지금 안에 들어가서 봐볼까요?
네.
네.
되게 아파트 온 것 같은.
맞습니다.
근데 뭔가 와.
여기 <laughs> 딱 들어오시면 밖에서는 진짜 한옥을 그대로 보고 있었고, 들어오니까 좀 현대식의 이렇게 나무 기둥들만 보이는 아파트 거실에 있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그쵸? 이렇게 깔끔하게 화이트와 우드톤으로 되어 있고, 앞에 주방이 작게 만들어져 있고요. 앞에 식탁도 보이는데 여기 바로 요리해가지고 드실 수 있고, 또 식탁 바로 옆으로는 큰 또 통창이 있어가지고 이 통창에 또 바람이 지금 너무 시원하게 들어오거든요. 밖이 조금 더운 편인데 단열도 굉장히 잘 된 집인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쪽에 앉아가지고 식사하시는 분은 진짜 이 통창 바라보면서 밥 한번 먹고 반찬 안 먹어도 될 것 같은 그런 풍경을 가지고 있어요.
이거 담이 또 여기 집에서 보니까 또 괜찮은데요, 높이가?
네, 또 집에서 보면은 담장이 낮아요. 밖에서 봤을 때 굉장히 높았잖아요. 이게 또 왜 그러냐면 집의 높이가 이렇게 좀 있었대요. 그래가지고 담장 쌓다 보니까 원래는 밖에 담장을 높게 안 쌓으려고 했는데 <laughs> 쌓다 보니까 높이가 차이가 있다 보니까 쌓다 보니까 이렇게 높아졌다고 하네요. 네, 또 여기서 보면은 풍경도 다 보이고 집이 위에 있다 보니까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밖에서는 내 프라이버시가 보호되고 나는 또 밖에 풍경을 볼 수 있으니까 조금 지대가 위에 있는 시골집을 구매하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이게 제가 어느 유튜브를 또 봤는데 이 한옥이란 건 마당이라는 게 있잖아요.
네.
그래서 그 담의 역할이 굉장히 독특하고 특이하다고 말씀하셨는데 제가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이게 한옥의 담의 그 표본이지 않나.
또 명언 날려주시면 또, 예, 요즘 공부를 엄청 열심히 하고 계셔가지고 현우님이. 네. 그리고 또 저는 좀 특이한 게 원래 천장 같은 경우가 노출형을 그냥 하던가 아니면 이렇게 천장을 막아 놓으시잖아요. 근데 요거는 이렇게 하나하나 다 석고보드를 대신 것 같아요. 그쵸? 석가래를 다 가리셨는데 이게 또 왜 가리셨냐면 단열 때문에 아무래도 단열을 신경 쓰기 위해서 이렇게 단열재를 대시고 또 석고보드를 대가지고 좀 깔끔한 느낌을 냈다고 합니다. 하지만 여기는 지금 현관이거든요. 현관 같은 경우는 또 옛날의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석가래를 노출시켰다고 해요. 원래는 이런 모습이어야 맞는 곳인데 지금은 이렇게 석고보드를 대놓으니까 또 이 모습도 정말 깔끔하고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네, 단열도 신경 쓰고 뭔가 또 아파트 온 느낌도 들고, 네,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는 천장입니다.
기능적으로나 미적으로나.
네.
이거 옛날 모습이 좀 궁금해지는데.
네, 그리고 제가 옛날 사진을 한번 구해가지고 조금씩 한번 또 올려보겠습니다. 네. 주방도 이게 다 기성품이 아니래요. 다 이렇게 하나씩 맞춤 제작하신 거라고 하는데 정말 고생 많이 하셨다고 합니다.
근데 고생한 만큼 너무 이쁘게 잘 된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너무 그냥 일체형으로 나온 것 같은 느낌이에요, 진짜. 네. 너무 깔끔하게 돼 있어가지고 놀랍습니다, 지금.
저건 냉장고인가요, 그러면?
여기, 예, 그런 것 같습니다. 가볼까요? 와,
와, 우와.
냉장고인데 냉장고 문 밖에 이렇게 판을 대놓으셨어요. 그래가지고 저는 그냥 진짜 수납장인 줄 알고 열었는데
이거 아이디어인데요?
냉장고입니다. 네, 이렇게 냉장고가 여기 안에 들어. 나 너무 놀래가지고 냉장고입니다 밖에 말이 안 나와. <laughs> 네, 또 여기 위에도 이렇게 또 수납장이 또 있고요.
와, 이거 아이디어다.
아마 여기 냉동실이겠죠? 네, 이렇게 위아래로 되어 있습니다. 너무 깔끔하네요. 또 이런 거 하기 위해서는 이제 미리 가전제품 어떤 거 구매할지 또 결정을 하셔야 될 것 같고, 신경 좀 많이 쓰셔야 이런 리모델링이 나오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네, 그리고 여기는 이제 넓진 않지만 작은 이제 바 같은 이제 주방이 되어 있습니다. 싱크대도 작게 되어 있는데 뭐 간단한 요리를 하시거나 차 드시거나 하기에는 전혀 무리가 없어 보여요.
요거 근데 좀 문이 신기해요.
네, 여기는 뭘까요? 정말 깜짝 놀라실 겁니다. 제가 어색한 연기를 좀 했는데 <laughs> 저는 사실 처음 들어와서 이 의자가 왜 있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너무 뜬금없지 않아요? 소파 있고 식탁 있고 이 의자는 컴퓨터 하는 의자인데 이게 왜 있을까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정말 놀랍게도 네, 서재입니다. 서재.
아니, 이거 주방이 사라져버렸네?
<laughs> 네, 주방이 없어졌습니다. 대박 아닌가요? 이 한 공간에 두 가지 공간을 만들어 버렸어요. 두 가지가 뭐예요? 세 가지죠. 이제 서재 겸 거실, 주방 겸 거실, 총 세 가지가 만들어진 공간인데, 진짜 시골집에 가장 문제가 뭐예요? 공간 하나 만드는 게 큰 걱정이잖아요. 근데 이렇게 서재로도 쓸 수 있고 또 주방으로도 쓸 수 있는 이 아이디어 어떠신가요? <laughs> 네, 이 아이디어가 진짜 너무 장난 아닙니다.
아, 이게 슬라이딩 도어잖아요. 이 1년 동안 이렇게 하신 이유가 있네요.
맞습니다. 또 괜히 디자이너님과 같이 리모델 하신 게 아니에요. 여기도 한번 열어볼까요? 네, 여기는 이제 이렇게 무선 청소기가 들어가 있는데 진짜 맞네요. 들어와 보니까 뭐 가전 가구가 막 보이는 게 별로 없는데 다 이렇게 숨어져 있네요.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틀 하나 짜놓으니까 일석 몇 존지 모르겠네. <laughs>
요 창호는 따로 내신 건가요?
이 창문은 원래 있었대요. 근데 위에는 작고 아래는 창문이 큰데 왜 이렇게 된지는 건축주분도 잘 모르신다고. 근데 이런 창문을 보면서 다른 사람들도 왜 저 창문은 저럴까라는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살려놨다고 하거든요.
아, 그러니까 살려놓으신 분으로.
네, 그대로 살려놓은 창문입니다. 네, 근데 이것도 있으니까 뭔가 액자 같은 느낌도 들면서 네, 좋습니다. 또 뒷마당만 조금만 더 이쁘게 꾸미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저는 또 조금 놀랐던 게 여기 어떻게 보면 샤시 문이잖아요. 문 크기가 그냥 벽 하나예요. <laughs> 이렇게 큰 게 여기 들어가 있어요.
야, 아니 뭐 뒤에가 밭이라 그런가 뭔가 개방감도 있고 그래서 야, 이거는 통창을 제가 내라고 내라고 말씀드렸는데 진짜 통창 내는 거 비용이 부담 안 되신다면 좀 강추해드리고 싶어요.
네. 네네네. 맞습니다.
요즘 창문도 잘 나와가지고 그 일반 벽보다 더 단열이 잘 되는 경우도 있다고 그러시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또 제 댓글을 많이 보니까 통창을 많이 내면 환기 어떻게 시킬 거냐 라는 말씀 엄청 많으셨는데, 여기는 보니까 샤시가 틀이 엄청 얇아요. 이런 샤시를 이용하시면은 통창 느낌도 내시면서, 네, 이렇게 문을 열어가지고 환기도 시킬 수 있고, 요런 거 너무 저는 추천드립니다.
문이 이쁘다.
지금 조금 뭔가 홈쇼핑하는 느낌인데 좀 정말 좋아서 좋다고 <laughs> 말씀을 드린 거거든요. 샤시 사장님 한번 연락 주시면 제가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네.
오.
그리고 돌아보니까 바로 이제 욕조가 보이는데, 욕조, 여기까지 욕조인가 봐요. 그쵸? 욕조 대리석으로 만들어 놨는데 한번 들어와서 봐볼까요?
네.
너무 궁금한데? <laughs>
근데 여기도 슬라이딩 도어예요.
네, 여기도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가 있습니다. 딱 거실과 나눌 수도 있고, 또 이렇게 열어놓으면은 여기도 또 뭐랄까, 아파트 현관 이제 요즘 막 들어가면은 있는 복도처럼 이렇게 일자로 쭉 나와 있습니다. 또 여기도 뭔가 문이 있는데 또 뭐가 들어있을지 궁금하네요, 지금. <laughs> 네, 여기는 요즘 이렇게 많이 사용하시는 건조기와 세탁기가 이쪽에 쏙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숨겨놓으니까 너무 좋다. 그쵸? 사실 이런 가전 가구가 밖에 나와 있으면 얘도 디자인으로 같이 써야 되기 때문에 선택하는데 조금 어려움이 있잖아요. 근데 이런 방법으로 딱 이렇게 장에 숨겨놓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또 이렇게 세제 놔둘 수 있는 케이스까지 만들어 놓으니까 너무 좋네요.
이런 공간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걸 리모델링 하기 전에 다 미리 구상을 해놓으시니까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진짜 너무 대단하신 것 같아요. 1년이 괜히 걸린 게 아닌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조금 이게 천장을 막아놔가지고 조금 더 낮은 가운이 있어요. 근데 이 이유는 또 들어가서 제가 말씀드릴게요. 한번 가보시죠. 네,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안방, 침실입니다. 침실. 주무시는 침실인데 여기도 이렇게 큰 침대가 하나 들어가 있고, 와, 이 침대가 들어가는데도 괜찮습니다. 공간이. 그렇죠? 그리고 옆에 있는 큰 통창이 이제 마당을 볼 수가 있는데 이 시골 풍경을 쭉 볼 수가 있어요. 와, 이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진짜로.
네, 그리고 또 위에 커튼도 달려 있어가지고 이제 아침 밤에 주무실 때 좀 쳐놓고 주무시면은 아침에 좀 늦게 일어날 수도 있고, 네, 그리고 이 담장이 저는 뭐랄까 너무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어가지고 여기 카페에서 잠을 자는 듯한 느낌을 받을 것 같아요.
약간,
네. 마당이 이렇게 중요합니다, 시골집에. 네. 그리고 또 여기 이 창문 같은 경우에는 열거나 이렇게 하는 기능은 없어요. 근데 예쁜 디자인으로 만들어 놓은 창문인데 이건 따로 만들었다고 해요. 근데 얘를 만들어 놓으니까 저기 복도에서 쭉 걸어올 때부터 이 밖을 볼 수도 있고 이 창틀이 너무 예쁘게 되어 있어가지고 이것도 너무 잘하신 것 같습니다. 네.
진짜로 이게 약간 일반 창이 아니라 약간 격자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옛날 느낌도 나고 인테리어 창문이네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느낌이 너무 좋아요. 네, 진짜 이런 거 액자 팔면 갖다 붙여놓고 싶은? 네, <laughs> 그런 공간입니다.
약간,
그쵸, 그쵸. 네. 그리고 아까 좀 층고가 낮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살짝 위쪽을 보여주실래요? 이 집에 에어컨이 없다 했어요. 저기 지금 나무 틀 안쪽에 지금 벽걸이 에어컨이 들어가 있거든요. 이런 방법으로 또 에어컨을 숨길 수가 있습니다. 진짜 제가 한 2년 동안 시골집을 돌아다녀 봤는데 이렇게 수도 공간 잘 활용하고 공간 잘 활용한 시골집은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지금.
네.
네. <laughs>
아니, 그러니까 디자이너님한테 맡기신 티가 좀 나는 게 집이 예쁘네요.
네. 또 이제 저의 마지막 하이라이트로 가볼까요?
예뻐.
네.
요거는 저희가 저번에도 봤던.
네, 이렇게 전원 버튼을 누르면 불이 켜지는. 네. 딱 오자마자 이렇게 세면대가 있고요. 여기도 씻는 공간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로 문도 열고 닫을 수가 있어요. 네. 이렇게.
근데 여긴 좀 구조가 특이해요.
네, 여기는 대부분 가면 이렇게 한 공간 땅 이렇게 있잖아요. 근데 여기는 일자로 쭉 나와 있거든요. 세면대 바로 우측으로는 이렇게 변기가 있고요. 네, 딱 용변을 볼 수 있는 공간 이렇게 되어 있고요. 또 바로 옆으로는 이렇게 손 씻고 양치하고 세수할 수 있는 공간이 되어 있고요. 또 여기서 돌아보시면 욕조가 있습니다. 또 안 들어가 볼 수 없겠죠. 한번 들어가 봐야죠. 큰일 날 뻔했습니다.
물이 있나요?
물이 있네요. <laughs> 오늘 양말 벗고 갈 뻔했습니다. 여기 그냥 너무 아늑한데요? 너무 아늑해요, 진짜. 그리고 여기에도 지금 유리가 있잖아요. 유리가 있는데 또 커튼이 다 달려있어. 그래가지고 내가 옷을 다 벗고 씻을 때는 뭐 커튼 내려가지고 씻으시면 되고, 그냥 뭐 반신욕만 조금 하신다, 뭐 반팔 티나 반바지는 입고 있다 하시면 이렇게 딱 열어놓고 바깥 풍경을 보면서, 그리고 여기 거실을 보면서 즐길 수 있는 공간이네요.
네, 아, 여기 욕조도 너무 이쁘다.
네, 사실 욕조 기성품 많이 구매하려고 하시잖아요. 아니면 그 히노키 탕 느낌을 내려고 나무로 많이 짜시는데 이렇게 돌로 해놓으니까 진짜 그리스 온 것 같은 <laughs> 그런 느낌입니다.
목이 다 났네.
아, 너무 좋네요, 진짜.
네.
아, 그리고 또 바로 우측을 돌아보시면 샤워기도 따로 나와 있어요. 그쵸? 샤워기 따로 돼 있어가지고 여기서 욕조에서 좀 즐기시다가 나오셔가지고 샤워 딱 하시고 밖에 딱 나오셔가지고 드라이기로 머리 한번 딱 말리고 뒤 돌아가지고 바로 이제 침대 가서 누우면 여기는 진짜 천국이에요, 천국. 네, 이렇게 사용하시는 공간인데 너무 깔끔하고 예쁘게 리모델링이 된 것 같습니다.
요 공간은 우리가 또 소개를 안 하고 갔네요.
아, 오, 공간이 하나 남았었네요. 네, 또 여기는 드레스룸이네요. 그쵸? 네, 지금 이렇게 가운만 걸려 있는데 여기 이제 옷을 보관하거나 또 다용도실처럼 또 쓸 수 있게끔 위쪽에도 또 수납 공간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여기도 막 올려놓으셔도 될 것 같고 다양하게 또 활용할 수가 있네요. 공간이 너무 알찬 것 같아요.
진짜로.
네.
있을 거 다 있네요.
<laughs> 맞습니다. 네, 이렇게 저희와 시골집을 살펴봤는데요. 이 시골집은 해남군의 리모델링된 시골집인데 집 주인분께서 디자이너와 함께 1년에 걸쳐서 리모델링한 시골집이라고 해요. 실내에 들어가 보니까 진짜 너무 예쁘게 꾸며져 있었는데 한옥의 맛도 살리면서 현대적인 편안함도 살린 그런 시골집이었습니다. 특히 주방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는데요. 하나는 주방으로 그대로 사용이 가능하고 또 문을 열게 되면 서재로 사용할 수 있는데 이렇게 한 공간을 두 가지 형태로 사용할 수 있다는 게 정말 놀라웠고 저희도 시골집을 한번 꾸민다면 이런 방법으로 리모델링 해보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희가 이 시골집에 대한 자세한 내용을 인터뷰 영상으로 준비했으니까 다음 영상도 꼭 시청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도 예쁜 집 좋은 집 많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